저신용자들의 최후 보루로 여겨지던 카드회사의 장기카드 대출인 카드론이 지난 이 년 동안 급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금융감독원이 국회 최승재 의원실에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신한카드 등 일곱 개 전업 카드회사의 저신용자 카드론 신규 취급액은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삼조 사천팔백십사억 원에서 지난해 사 분기 일조 구천칠백사십구억 원으로 사십삼 퍼센트나 급감했습니다. 이 기간 저신용자 카드론의 평균 이자율은 이천이십일 년 십오 퍼센트대에서 지난해 십육 퍼센트대로 올라갔습니다. 카드 회사들이 저신용자 대상 카드론을 축소한 것은 총부채 원리금 상환비율 규제와 조달금리 상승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.